떠난 자와 남겨진 자. 한편 경찰서에 자녀 실종 신고가 들어오고 제이는 마침 함께 있던 이호와 함께 신고해온 아버지를 만난다. 아버지는 딸이 갑자기 사라졌다며 괴로워하는데 이를 안타깝게 지켜보던 제이와 이호가 배니싱 현상으로 사라졌을 가능성을 염두하며 딸의 행적을 추적해 간다. 그렇게 학교며 학원에 들려 친구들의 증언을 종합하여 실종된 딸이 갈 만한 장소를 찾아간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이를 발견한다. 이로써 이번 실종은 배니싱 현상이 아닌 것으로 결론난다. 더불어 아이에게 듣게 되는 얘기는 아버지가 재혼을 한다기에 시국이 불안전한 판국에 아버지가 재혼하고 자신은 버릴까 봐서 스스로 집을 나왔다는 것. 이에 아버지가 당연히 그럴 리가 있겠냐면서 서로를 끌어안는다. 같은 시각 넘치는 실종 신고 속 자신의 집 주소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치매 노인이 아들이 사라졌다며 경찰서를 찾아온다. 제이는 아들의 이름만 간신히 기억하는 치매 노인을 통해 그의 약혼녀와 연락이 닿게 된다. 그 속에서 제이는 약혼녀와 아들 간에 치매 노인을 두고 격한 감정 싸움이 있었음을 알게 된다. 어쩌면 이번 일도 배니싱과는 아무런 연관이 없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치매 노인을 태우고 이동 중이던 제이는 맞은편에서 달려오던 차의 운전석에서 갑자기 사람이 사라지면서 아찔한 사고가 일어날 뻔하고 마침 그곳을 지나던 세 사람과 마주치게 된다. 곧 치매 노인의 집에 도착하게 되는 네 사람. 이때 치매 노인의 핸드폰이 울리고 보면 다름 아닌 아들로부터 도착한 문자 메시지다.
이를 본 제인은 안도하며 치매 노인에게 아들이 무사하다고 말한다.